부자 사주는 타고나는 것일까요? 만일 운명이 정해져 있다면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의 삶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에는 운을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천운의 영향력은 겨우 1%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인생을 바꾸는 후천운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풍수지리와 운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순환에 따라 모이기도 하고 흩어지기도 하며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지요. 그러므로 사주는 바꿀 수 없다는 것은 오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후천운이 나쁘면 반드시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고, 반대로 아무리 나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후천운을 잘 만들어주면 뒤늦게라도 재물복이 찾아와 반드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해주는 책이 있는데요. 바로 상위 1%가 찾는 최고의 사주 명리학자 이정재 교수가 쓴 운을 벌어야 돈이 벌린다라는 책입니다. 지금부터 복을 부르는 말과 행동, 다르게 말하면 굴러온 복을 걷어 차버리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복은 말에서 오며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절대 곁에 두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다. 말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에 마음이 바르지 않다면 바른 말이 나올 수 없고, 마음이 바르다면 그 사람의 말은 그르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다. 또한 운이나 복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며 자신의 마음에서 이루어지니 말이 바르다면 좋은 운을 얻을 것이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말이기도 하다. 그렇기에 복을 불러오고 걷어차는 말이 따로 있는 것이다. 말이라는 것은 우리의 하루를 아주 기분 나쁘게 만들기도 하고 아주 기분 좋게 만들기도 한다. 현대의 모든 심리학자와 철학자는 공통적으로 인간이 생각과 말, 행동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말한다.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의 말이 타인에게 힘을 주기도 하고 고통을 주기도 하지만 자신에게는 복을 얻게도 하고 잃게도 한다는 점이다. 그럼 이제 복을 부르는 말과 걷어차는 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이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을 들어본 적 있을 것이다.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강하고 자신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하지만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약하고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같은 실수를 해도 에이, 내가 그렇지 뭐, 내가 하는 일이 다 이렇지 뭐 하고 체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뭐가 틀렸는지 생각하고 다음에는 이런 실수 절대 하지 말아야지라고 반성하고 기록하는 사람이 있다. 자, 당신이라면 이 두 사람 중 누구에게 다음 일을 맡기겠는가?
세상에 처음부터 잘하거나 숙련된 사람은 절대로 없다. 누구든 초보자 시절에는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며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 숙련된 전문가가 되어간다. 실수와 실패는 누구나 하기 마련이다. 그렇기에 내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넌 절대 안 돼, 바보야, 그것도 못해 등의 말들은 절대 남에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을 듣는 사람은 절대 당신을 우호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것이고 나중에 결정적인 일이 생겼을 때 절대 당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사주학에서는 복과 운은 항상 사람을 타고 들어온다고 말하는 것이다. 이러한 부정적인 사람 옆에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것이고 누구도 힘들 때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이는 이 사람에게 인복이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며 절대 복이 있는 삶을 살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두 번째, 칭찬의 말과 비난의 말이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다. 이 칭찬의 말에는 묘한 마력이 있다. 상대에게 한다면 200%, 300%의 힘을 내도록 만들어주게 되고 자신에게 한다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비난의 말을 상대에게 한다면 싸움과 논쟁이 되는 빌미가 되고 자신에게 한다면 자신을 비굴하고 초라하게 만들어버린다. 그러니 배우자에게는 이렇게 말을 하라. 당신에게 맡겨두면 뭐든 잘해서 걱정이 안 돼 라는 식으로 말이다. 그리고 동료에게는 이렇게 말을 하라. 에이, 다음에 잘하면 되지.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라는 식으로 말이다. 분명 이 모든 칭찬과 격려는 혜택으로 변해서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만약 무슨 일을 그렇게 해, 이것도 못해, 하여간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라고 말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 아마 바로 싸움이 시작될 것이다. 이 말로 인해 당신이 지금까지 한 모든 실수가 나오기 시작할 것이고 서로 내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면서 다투게 될 것이다. 자, 과연 당신은 어떤 것을 선택하겠는가? 늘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보라. 역시 자네가 한 일이니까 확실해. 역시 최고야. 믿고 맡기길 정말 잘했다. 아마 이런 소리를 들은 사람은 앞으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만사 제쳐두고 도와주러 올 것이다. 그러니 이미 벌어진 일이나 상황에서는 절대 남을 비난하지 말아야 한다. 물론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이다. 세 번째, 자신감의 말과 비하하는 말이다.
이는 앞서 두 번째의 경우를 자신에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자존감은 당신을 당당하게 만들고 자책감은 당신을 비굴하게 만든다. 사주학에는 좋은 운, 즉 복은 가벼워서 높이 있는 것이며 경쾌해서 맑은 곳으로 향한다라는 말이 있다. 복은 늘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에게 오게 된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피그말리온 효과와 스티그마 효과라 해서 구분하고 있는데, 항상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하고 자신감을 북돋우는 사람과 항상 자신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자책하고 비하하는 사람의 성취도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현상이다. 이와 비슷하게 우리 동양학에서도 동심지언기 취열안이라고 해서 좋은 말에는 난초의 향기가 난다고 했다. 그렇다. 나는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인 것이다. 스스로 자신을 아끼고 존중해 주지 않는다면 세상 그 누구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 또한 우리 조상님들은 이렇게 자신을 비하하는 사람은 말로도 비참하다고 말씀하셨다. 네 번째, 우리라는 말과 너라는 말이다. 영어로 설명하면 아마 더 쉽게 느껴질 것이다. 영어로는 we와 you이다. we라는 말 안에는 나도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떠한 말이나 비난을 해도 반성의 말이 된다. 하지만 you라는 말 안에는 나가 빠져 있다. 그러니까 웬만한 말을 해도 비난과 질책의 소리가 되어버린다. we라는 말은 상대에게 친밀도와 동질감을 주어서 연대감을 높여주지만 you라는 말은 내 곁에 사람이 올 수 없도록 벽을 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말인 것이다. 왜 사람들은 그토록 많은 친목 단체와 모임을 만들어서 서로 만나려고 할까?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우리와 너라는 말의 의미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 다섯 번째, 미소 지으며 하는 말과 인상 쓰며 하는 말이다. 말은 부드러워야 하고 격식과 품위가 있어야 한다. 말이라고 다 같은 말이 아니라는 뜻이다. 상학에서도 은은하고 부드러운 미소는 운을 만드는 최고의 변상이라고 말하듯이 말도 복이 오도록 만들 수 있는데 이는 바로 미소 속에 나오는 말이다. 미소를 머금고 하는 말은 부드러울 수밖에 없으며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경박하지 않고 은은함을 풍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사람의 말에서는 향기가 난다고 말하곤 한다. 하지만 인상을 쓰고는 절대 좋은 말을 할 수가 없다. 그러니 항상 미소를 지으며 말하는 습관을 들여라. 그러면 누구나 당신을 좋아하게 될 것이다. 미소를 지으려고 하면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을 수 없다. 자, 입꼬리를 올리고 이 바보야라고 말해보라. 실제로 해보면 말끝에 웃음이 나오고 농담이 되어버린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반대로 인상을 쓰고 한번 말을 해보라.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비꼬는 소리, 비난의 소리로 들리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말의 우수성이다. 이제부터 누군가와 대화할 때 항상 은은한 미소를 지으면서 말하는 습관을 꼭 가져보도록 하라. 실수에 대한 자책과 반성에 대한 이야기를 꼭 짚고 넘어가고 싶다. 사람들은 누구나 이 부분에서 큰 착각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자책을 하며 또 자신이 운이 없다는 이야기를 스스로에게 하곤 한다. 오늘 내가 한 일들을 생각해보면 아마 90% 이상은 평범한 일이었거나 잘한 일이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10%도 안 되는 잘못된 일을 비난하고 자책하고 끙끙 앓아가면서 시간을 보낸다. 예컨대 오늘 아침 출근할 때 운전을 잘했기에 사고가 없었을 것이고 또 점심때도 밥도 잘 먹었기 때문에 체하지 않았던 것이고 길을 잘 살피며 다녔기에 다치지 않았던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은 대부분의 일을 다 잘하고 살아가다가 10%도 안 되는 작은 실수를 하기도 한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10%도 안 되는 실수를 비난하고 자책하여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여기고 그러한 사람이 되어간다. 그렇다. 운이 좋은 사람, 운을 얻을 사람은 90%의 잘한 일을 생각하고 나머지 10%를 줄여나가려 노력하지만 운이 없는 사람, 운을 얻지 못할 사람은 20%의 잘못에 매몰되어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 부정해 버린다는 것이다. 항상 칭찬하라. 늘 자신과 남을 칭찬하는 습관, 이것이 진정 운을 만드는 최고의 수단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면 안 되는 말들이 있다. 앞으로 설명할 말들은 포기이며 체념이기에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 것이다. 혹시 당신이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다면 반드시 고쳐야 한다. 당신의 뇌는 그 소리를 전부 듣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말이 지속되는 한 당신은 그 불행의 웅덩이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다. 첫 번째, 불행을 만드는 말이다. 에이, 재수 없어. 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리는 거야. 뭐 하나도 제대로 되는 게 없어 같은 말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당신의 뇌를 스스로 불행해지도록 세뇌하는 말들이다. 뇌는 당신의 말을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당신이 시키는 대로 따른다. 사주학이 아니더라도 모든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한다.
인간의 뇌는 하나의 단순한 명령 체계라고 말이다. 내 마음이 명령하면 뇌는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것인 줄 알고 몸에게 전달하고 몸은 그러한 명령을 따르게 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주학은 선천운인 사주보다 후천운인 마음가짐이 훨씬 더 중요하며 삶은 자신의 마음가짐에 따라 변한다고 말한다. 만약 스스로 자신이 재수가 없다고 말한다면 뇌는 재수가 없도록 몸에게 명령하고 몸은 그러한 재수 없는 행동들을 따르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지금은 잘 살고 있더라도 그 운들이 점차 꺾이게 되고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불행한 삶으로 변해간다. 농담이라도 절대 이러한 말은 하지 말아야 한다. 정말 불행한 삶으로 변해갈 수 있다. 두 번째, 습관적인 욕설이다. 우리는 습관처럼 욕설하는 사람들을 자주 본다. 욕설 또한 앞에서 설명한 불행의 말처럼 자신의 뇌 속에 갈등과 다툼을 심어주게 되는 말이다. 의학자들은 우리의 뇌가 행복할 때 나오는 뇌 호르몬과 불행할 때 나오는 뇌 호르몬이 다르다고 말한다. 습관처럼 하는 욕설은 우리의 뇌에 화가 났구나, 불행하구나 등의 상황을 인식시키게 되고 뇌는 불행한 상태라고 인식하게 되어 불행의 호르몬을 계속 분비하게 된다고 말이다. 이러한 불행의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는 힘들 것이다. 상학에서도 복을 부르는 최고의 관상은 은은한 미소를 머금은 상이라고 말한다. 이는 늘 미소를 머금고 있으면 우리의 뇌가 행복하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하여 이 뇌 속에서 행복 호르몬을 계속 분비하게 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며 우리의 삶을 번영하게 만들어간다. 욕설을 하는 사람 중 웃으면서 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틀림없이 인상을 쓰거나 굳은 표정으로 욕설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욕설을 하는 순간에 당신의 뇌는 불행을 만드는 호르몬을 생성하게 되며 이것이 계속되고 지속될수록 당신의 삶은 점점 불행해진다. 욕설은 하지 말아야 한다. 늘 좋은 말, 즐거운 말만 하라. 세 번째, 악담이나 분노의 말이다. 세상 모든 동물의 침 속에는 독이 있다고 한다. 어느 과학자는 악담이나 분노의 말에서 나오는 침을 분석해 그 성분이 일반적인 침에서 나오는 독성보다 수백 배나 강함을 밝혀내기도 했다. 그렇다면 이 독성이 강한 침은 과연 누가 삼킬까?
바로 나 자신이다. 대체로 삶이 불행하거나 불행해질 때 분노의 말을 하게 될 텐데, 이때는 아주 사소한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자신을 몰라주는 세상에 분노하고 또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곤 한다. 아마 웃으며 분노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이는 굳이 과학적인 증명을 들추지 않더라도 상학에서 말하는 운을 걷어차는 사람, 나쁜 운을 만드는 사람들이 항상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이다. 절대 남에게 악담하거나 분노의 말을 하지 마라. 화가 나면 그냥 한번 껄껄 웃어라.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늘 운을 얻을 사람은 마음에 여유가 있다고 말한다. 화가 나거나 분노가 느껴지면 이를 말로 표현하지 말고 잠시 한 걸음 물러나서 여유롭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를 미소로서 표현하라. 그래야 운이 좋아지게 된다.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화가 나거나 분노가 느껴지면 잠도 잘 자지 못하고 온종일 그 생각만 할 것이다. 이러한 것들이 쌓이게 되면 균형이 무너지고 이 무너진 균형들이 쌓이고 쌓여서 자신의 운들을 약화시키게 된다. 그러니 절대 화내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자신을 한탄하거나 자책하는 말들은 하지 말아야 한다. 하늘은 절대 이런 사람에게 좋은 운을 주지 않는다. 여러분들은 복을 걷어차지 말고 복을 불러오는 말과 행동들 많이 하셔서 복이 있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